안녕하십니까, 캠핑카 시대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스타리아 천안캠입니다. 우리는 대구 경북에 있지만 대부분 경기도에서 오십니다. 왜냐하면 실내를 보시고 고객들 후기를 보시고 이곳까지 오시고 계시고요. 이제 겨울철입니다. 겨울철이 되면 뉴스나 이런 데 언론에 보면 사망사고, 캠핑카에서 자다가 일가족 사망, 형제들 친구들끼리 갔다가 전원 사망. 그게 왜 그러냐면 일산화탄소 중독 때문에 그런데요. 캠핑카 시대는 안전을 최우선 고려하고 있습니다. 자, 밑에를 보시면 보일러 시설을 하부에다 달았습니다. 바깥 외부에. 그렇기 때문에 안전에 최우선하고 있고요. 일산화탄소가 절대 내부로 유입되지 않게 만들었고요. 요게 이제 방지턱이나 이런 걸 넘는다고 해도 절대 보일러 시설이 깨지지 않습니다. 바위를 치던가 돌에 걸리던가 이런 물건들 때문에 걸려서 깨어지는 현상이 절대 한 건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고객님은 이 차량을 스텔스로 하고 싶다 그러셨고, 캠핑카 티가 나지 않게, 그래서 여기는 나중에 wrapping을 하신다 그러더라고요. 본인이 하시는 광고업을 하기 위해서. 그리고 어닝도 설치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위에 보시면 태양광은 달려 있는데요. 태양광은 이렇게 봤을 때 표시가 나지 않고 실제로 올라가서 봐야지만 이렇게 보이는 현상입니다. 이거는 이제 하드 타입보다는 flexible이 좋은 점은, 하드 타입은 바람 저항 소리가 나지만 요렇게 해놓으면 바람 소리도 안 나고 거의 풍절음이 없습니다. 480W 달아져 있고요. 그 다음에 하루에 2시간 반 정도만 충전하면 24시간 쓸 수 있는 양이 다 충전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외부에 타공을 하지 않았고요. 실수하는 부분들이 요렇게 이제 꼽아서 사용하면 되는데 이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꼽으시고 안 된다고, 이렇게 절대 하면 안 됩니다. 항상 90도로 이렇게 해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렇게 해도 또 전기 안 들어온다 그런 분이 있는데 끝까지 밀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소리 나게. 요렇게 이제 한전 충전되는 부분이 한전이 있고, 여기 이제 파워포인트 박스 220을 배터리로 해서 노지에서 밥을 하고 싶다 그래도 쓸 수가 있고요. 요 시거체 12V 쓸 수 있게 돼 있고, 여기는 물주입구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100리터 냉장고인데요. 여기 외부는 이제 마감을 하지 않은, 이쪽은 마감을 하지 않은 이유는 환기가 잘 될 수 있게 우리가 오픈을 해 놓은 겁니다. 우리가 여름철에 놀러 가시면 덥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모기장, 이렇게 롤 방충만 열어놓으면 모기도 안 들어오고 시원하게 자연 바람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외부 샤워기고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이렇게 가정집 싱크볼인데요. 우리가 강화유리나 이런 거 좋은 걸 쓰지 않는 이유는 돈이 없어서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실제로 캠핑 가보면 강화유리나 이런 걸로 되어 있는 경우는 수채 구멍이 작아서 물이 잘 안 빠지더라고요. 근데 여기 보면 가정집처럼 이렇게 물이 잘 빠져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상판을 올리게 되면 이렇게 칼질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외부 샤워기 해서 바깥에서 이렇게 샤워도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통상적으로 캠핑 가면 이렇게 외부 샤워기 말고도 우리가 헬스장도 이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샤워실도 이용할 수 있는 게 여러 군데가 있는데, 그거는 캠핑카 시대와 계약하신 분들은 제가 전국 56장 차박지, 무료 차박지 이런 걸 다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샤워 시설 할 수 있는데 무료로 할 수 있는 것도 저희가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안에 들어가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냉장고는 국산이고요. 여기 잘 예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냉장실이고, 통상적으로 우리가 한 3단, 4단 정도 해놓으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 여름에도. 너무 많이 올린다고 해서 그렇게 좋은 건 아니고요. 이렇게 단수를 한 3, 4단 해놓으면 아무 문제 없이 잘 쓸 수가 있고, 여기는 이제 냉동실입니다. 그리고 캠핑 운행 중에는 이렇게 열림으로 해놓으면 문이 열릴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닫힘으로 이렇게 돌려주시면 안 열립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전자레인지가 되겠습니다. 전자레인지고, 캠핑 가서는 잘 쓸 일은 없지만 햇반을 돌린다든가 얼은 거 이렇게 녹여서 이제 바로 먹을 때 전자레인지가 있으면 아주 유용합니다. 캠핑카 시대는 이제 전기 설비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우리는 이제 인산철을 쓰지는 않습니다. 인산철을 쓰지 않는 이유는 ES 젤 배터리가 제일 지금까지 안전하고요. 5년 동안 고객님들 7년, 5년, 7년을 썼는데도 전혀 문제되고 있었고 AS 해달라는 분 전혀 없었습니다. 근데 인산철 같은 경우는 복불복이겠지만 좋은 건 좋지만 나쁜 거는 몇 개월에 몇 번씩 AS 가도 답이 없어서 저희한테 다시 전기 시설을 의뢰하시는 분도 많아서 이렇게 오픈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인버터 쪽에서 나오는 부분은 항상 이제 누전 차단기를 달아야 됩니다. 이렇게 누전 차단기를 달아야지만 안전검사 합격이 될 수 있고, 인버터는 2kW 써도 전기밥솥이나 전자레인지 돌리는데 아무 문제가 없지만 3kW도 두 대를 동시에는 돌릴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전기 빠지는 양이 동시에 많아져 버리면 다운이 되기 때문에 그건 알고 사용해 주시면 좋겠고요. 호주산 레드아크 40A 들어가 있고, 스마트 디지털 충전기인데요. 요거는 거의 고객님들 거의 쓸 일이 없어요. 지금 쓰시는 분들도 못 받고, 하지만 우리가 달아드리는 이유는 혹시나 싶어서 이렇게 이제 고객님 사양 따라서 주문 사양 따라 달아드렸고, 여기 보시면 이제 맥스 5.0이 이제 문제됐을 때 리셋하는 버튼이 여기 배선 차단기로 이제 작업을 해놨습니다.
여기 보시면 일산화탄소 감지기인데요. 이렇게 테스트를 하고 있고, 사람들이 뭐 천장이 높이 달아야 된다, 낮게 달아야 된다 말을 많이 하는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불났을 때 어디로 가나요? 주로 낮은 자세로 이렇게 가면은 연기를 안 마신다고 하기 때문에 결론은 내가 있는 자리에 조금 낮게 달아주거나 이렇게 섰을 때 낮게 달아주면 일산화탄소가 얘가 자동적으로 울립니다. 결론은 일산화탄소는 공기보다 좀 더 무겁다는 사실 알고 계시고, 이런 다툼이 있어요. 뭐 일산화탄소가 더 가볍기 때문에 높이 달아야 된다, 아니다, 일산화탄소가 낮기 때문에 더 낮은 데 달아야 된다. 가장 중요한 사실은 우리가 불이 났을 때 낮은 자세로 입을 가리고 기어간다는 거는 결론은 일산화탄소가 조금 더 가볍다는 거죠, 공기보다. 그래서 조금 높은 데 달아주는 게 좋고, 아니면 낮게 달아도 상관없어요. 왜냐하면 올라오면서 감지를 하기 때문에. 근데 아까 보셨듯이 캠핑카 시대는 보일러 시설 자체를 외부에 달기 때문에 절대 일산화탄소가 내부로, 캠핑카 내부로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캠핑카 시대는 편백을 쓰지만요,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편백은 묽고 나무가 약하다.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이렇게 짜마침식으로 다 만들었고요. 나무로 만들면 차가 시끄럽다고 말을 하지만 잡소리가 나나요, 안 나나요? 안 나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차는 흔들려도 나무는 그대로 있고 나무에도 잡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야 되지만 편백나무가 튼튼하고 확실합니다. 편백나무가 정말 비싸고 좋은 나무예요. 근데 왜 쓰지 못하냐면 기술자, 엔지니어가 나무를 만들었을 때 조립을 했을 때 문제가 되지 않지, 일반 막 아무나 하게 되면 잡소리 나고 나무가 틀어지죠. 근데 캠핑카 시대는 전품 5년 무상 AS를 할 수 있다는 이유가 뭐냐면 안 틀어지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영상을 올리지만 캠핑카 시대는 AS 들어온 차가 없을 뿐더러 AS가 오더라도 바로 조치를 해드립니다. 기다릴 필요가 없죠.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전기시설인데요. 정말 간단합니다. 다른 거 볼 필요 없습니다. 자, 불을 꺼볼게요. 요게 DC main입니다. DC main을 딱 키면 여기 불이 다 들어옵니다. 결론은 요거는 밑에 배터리를 쓸 수, 다 쓸 수 있다는 거고요. 말 그대로 실내등, 냉장고, 요거는 수전, 우리 물 쓸 때 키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요거는 지금 없어요. 요거는 왜냐면 이제 맥스팬이 여기 안 달았기 때문에. 그리고 시거잭은 여기 보시면 우리가 지금 요런 시거잭들 쓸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TV를 보실 때도 시거잭을 키면 12V로 구성을 해놨기 때문에 220V TV를 우리가 12V로 구성을 변환했기 때문에 요걸 키면은 바로 TV를 볼 수가 있고요. 요 위에 보면 인버터라고 되어 있습니다. 인버터를 켜볼게요.
삐 소리 났죠. 여기 보면 이제 왼쪽이 인버터고요. 오른쪽이 한전입니다. 캠핑카 시대는 인버터와 한전 시스템 자체를 같이 전선을 만나게 하지 않게 합니다. 릴레이나 절체기를 걸지 않는다는 거죠. 따로따로이기 때문에 화재 염려가 제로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인버터를 키면 여기 꼽아서 인버터를 쓸 수가 있고요. 이렇게 소리 났죠. 이게 전자레인지고, 요쪽에는 아까 우리 보여드린 거 외부의 한전을 꼽았을 때 한전을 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 이유는 오른쪽 한전, 가정집 전기는 전기가 좀 더 세겠죠. 쉽게 생각했을 때. 그래서 오른쪽에 놨고, 인버터 전기는 배터리 12V를 220으로 변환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약하기 때문에 왼쪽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수위 게이지가 있는데요. 수위 게이지는 지금 빨간불이 들어온다는 거, 물이 없다는 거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제 이렇게 실내등을 끄면은 불이 안 들어옵니다. 실내등과 같이 연동이 됐기 때문에 이걸 확인하려 그러면 실내등을 켜야지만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캠핑카 시대 가장 핵심적인 부분, 구들장. 여기 보시면 터치를 한번 하면 아래는 눈 모양, 위에는 태양 모양이 있습니다. 그리고 12.9V. 지금 시간을 바꿔볼게요. 지금 시간이 11시거든요. 그 15분. 이렇게 세팅하고 나가버리면 요 시간이 이제 변동이 됩니다. 11시 15분으로. 그래서 이런 거는 절대 만질 필요가 없고요. 우리가 다 기본 세팅을 하고 나가기 때문에 여기 마이너스가 있고 플러스가 있습니다. 온도를 마이너스 여기를 누르면 온도가 지금 바뀌죠. 근데 나는 더 뜨겁게 자고 싶다. 95도까지 세팅이 되고 요 바닥에 있는 구들장도 95도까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름철에 나는 저 뜨거운 물만 쓰고 싶다 그럴 때는 요렇게 버튼을 누르고요. 요 목욕탕 모양 올라오죠. 요렇게 목욕탕 모양이 올라온 거는 이제 가동이 된다는 거고, 여기 침상 있죠. 침상 잡기 요 누르면 요 구들장 침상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요거는 빨리 이렇게 하면은 모터가 빨리 돌아가서 금방 뜨겁게 되겠죠. 근데 통상적으로 이렇게 12시 방향 틀어놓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요걸로 온도로 조절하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원하는 온도 맞춰서 하시면 되고, 여기 보면 히터라고 적혀 있습니다. 히터 같은 경우는 바람 나온 게, 이거는 이제 맥스 5.0 같은 경우는 구들장도 되고 온수도 쓸 수 있고 이렇게 히터도 쓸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가 뜨거워서 이제 바깥에 캠핑 그만하고 마무리한다 그랬을 때는 이렇게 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끄면은 모래시계가 나오죠. 모래시계가 한참 있다가 이제 아까 다시 아래는 눈 모양, 위에는 태양 모양이 나오면 완전 종료가 된 모양입니다.
이렇게 다 마지막으로 캠핑 갔다 와서 꺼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물 쓰는 거에 대해서 한번 겨울철 동파 관련해서 한번 교육을 하겠습니다. 이제 겨울철 캠핑 관련해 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겨울철이 되면 차량의 경유 차량 같은 경우는 항상 가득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 경유 차량 같은 경우는 기름통이 비게 되면 외부 온도와 내부 온도 관련해서 결로가 생기기 때문에 기름통 안에 물이 찹니다. 그렇다 보면 이제 뭐 연료 라인 쪽에 언다든가 이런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항상 11월 말부터는 겨울철에 기름을 가득 넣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장시간 운행 안 할 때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시동을 걸어줘야 차량 시동 반전이 안 납니다. 그리고 캠핑을 갔다 오시면 이렇게 이제 뜨거운 물 쪽이나 찬물 쪽에 수전, 아까 모터펌프 켜갖고 뜨거운 물 쪽, 찬물 쪽 물을 다 빼줘야 됩니다. 외부 샤워기도 빼줘야 되고요. 여기 싱크대에 있는 여기도 물을 다 빼줘야 됩니다. 뜨거운 물 쪽, 찬물 쪽 물을 다 빼줘야지만 에어가 나올 때까지, 그렇게 해야지만 열교환기나 동파되는 현상이 없습니다. 근데 통상적으로 우리가 캠핑 갔을 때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보일러 시설이나 이런 물통들이 다 외부에 있기 때문에 사람이 있을 때는 추우면 보일러를 틀기 때문에 동파가 되지 않습니다. 그 점만 유의하시면 문제없고 아무 뒷돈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캠핑카 시대는 7년 된 업체고요. 단 한 번도 풀옵션 그래갖고 뒷돈이 들어간 경우 한 번도 없습니다. 그는 캠핑카 시대 밴드나 카페나 유튜브 블로그를 보시면 그런 고객님들 후기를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는 AS 온다 그랬을 때 기다리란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차를 맡겨놓고 가란 말을 하지 않습니다. 왜? 오면 바로바로 AS가 됩니다. 전품목 5년 무상에서 보장해드리는데 그게 가능한 이유는 뭐냐면 결론은 AS가 안 난다는 거죠. AS가 나면 저희 문 닫고 도망가야 됩니다. 캠핑카 시대는 그런 업체가 아니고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쪽에 보면 우리가 지금 캠핑카를 열심히 잘 만들었지만 제가 차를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 영상에 지금 차 흔들리는 거 나오나요? 영상에 지금 보면 차가 흔들리는데 잡소리가 절대 나지 않습니다. 으악! 으악! 이렇게 세게 흔들어도 소리 나지 않고요. 마지막으로 캠핑카 시대는 카라반 700일, 버스 캠핑카 45인승 3년에 살아보고 초창 5년을 살아봤죠. 그렇게 캠핑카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실용적인 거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짐을 넣을 수 있어야 되고, 이렇게 넓은 짐들을 넣어야 되고, 그리고 고하중 레일들은 쓰지 않습니다. 고하중 레일을 쓰지 않더라도 튼튼하고요. 이렇게 물건을 밀었는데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겨울에 춥잖아요. 추울 때는 바깥에 나기 귀찮다 그러면 이렇게 암막 커튼이 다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암막 커튼 내리면 바깥을 볼 수 있고, 이렇게 테이블 올려서 간단한 식사나 연인들끼리 커피 한 잔 마실 수 있게 설계가 되었습니다. 캠핑카 시대는 실전 캠핑카입니다. 어중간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풀옵션 하시면 절대 뒷돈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 차 금액이 얼마냐고 물어보신다 그러면 저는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부동산 가게 같은데 집 주소에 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느 아파트 돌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내 예상 금액이 얼마인데 어느 동네에 몇 층 아파트에 몇 평짜리 로얄층을 갈 수 있는 없는지 물어보는 게 맞지, 똑같은 겁니다. 캠핑카도 내 예산에 맞게 하는 거지, 예산이 알려줘야 그에 맞는 옵션을 뽑아드릴 수가 있고 차를 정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것만 명심하시면 항상 안전하고 즐거운 캠핑카 구입해서 즐겜할 수 있습니다. 이상 캠핑카 시대였습니다.